반갑습니다. 하오르모터스 비주얼 담당 남현재입니다. 자, 마세라티가 입고가 되었어요. 오늘 이 마세라티에 대한 수리 과정을 찍기 전에 오늘 킥포인트는 하체 소음이란 말이에요. 하체 소음. 이 하체 소음이란 건 모든 차에서 일어날 수가 있어요. 일정 기간 주행을 하다 보면 뭐 방지턱이나 요철부나 길이 좀 안 좋은 노면을 지나가실 때 많은 소음이 있어요. 종류가 어떤 건 진짜 우리 찌소리 있었지, 벤츠 막 차 올렸다 내리면 찌 이런 소음도 있고, 그리고 또 뭐 진짜 둔탁한 소음, 또 심하면 뭐가 깨지는 듯한 소음도 많이 납니다. 이럴 때마다 운행 중에 스트레스도 상당히 많이 받고, 또 많은 분들이 좀 이 부분이 소모품이에요 이런 생각도 해요. 왜냐면 쇼바 같은 경우는 아, 소모품인갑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. 왜 그러냐면 우리가 뭐 BMW나 이런 과정에 쇼바를, 에어쇼바를 교환하는 과정을 보면 아, 쇼바는 교환 주기가 있는가 보다, 문제가 생기는구나 라는 인식인데, 이 arm들이죠. 뭐 upper arm이라든지 lower arm, trailing arm, tension arm, 이 여러 가지 arm들은 이걸 바꿔야 되나, 이것 때문에 소리가 나요? 이런 생각도 많이 하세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이 마세라티는 좀 달라. 일반적으로 고객님들 오시면 어, 소음이 나면 어, upper arm 쪽에 부싱이 문제가 생겼네요. 아우디도 우리 그랬잖아. 부싱만 이렇게 바꾸고, 그럼 뭐 trailing arm에 부싱이 좀 문제가 있어서 소음이 나네요. 뭐 그러면 이것만 바꿔주세요. 뭐 부싱만 바꿔주세요. 요런 식으로 어느 정도 주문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말 그대로 어, 다른 건 아직 상태가 괜찮아요. 아직까지는 타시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 하면 문제 있는 부분만 교환을 한다. 요런 선택사항이 있어. 하지만 마세라티는 아니라는 거지. 왜 그런지 일단 차량을 띄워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하체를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볼 때는 뭔가 똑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일반적인 뒤쪽이죠. 하체 모양 성향이 기능적으로는 비슷하나 모양이 조금 달라. 왜? 일반적으로 lower arm, upper arm, 뭐 assist arm 이런 식으로 세 가지가 보통 구축이 되어 있다면 얘 같은 경우는 한 두 개 더 붙어 있어요. 비엠 같은 경우는 lower arm이 이 점에 일 점 삼각형으로 해서 이렇고, 그리고 upper arm 위에 하나 있고, 그리고 보통 이런 형식을 좀 커 보여도 assist arm이라고도 해요.
어시스트.
어, 왜냐면 upper arm을 잡기는 좀 낮잖아. 중간부에 있잖아. 이 중간부에 있는 거 보통 assist arm이라고 하거든. 그리고 마지막 이제 쇼바. 비엠 보통 이렇, 이렇거든. 뼈다구, 우리 뼈다구라 부르거든. 뼈다구가 보통 이렇게 돼 있고, 벤츠도 얘 같은 경우 이제 A 클래스다 보니까 조금 어떻게 보면 음, 저거보다는 저가형이지. 그냥 lower arm에 스프링, 쇼바 형성이 돼 있고, 얘도 마찬가지로 위에 upper arm 있고.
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어시스트 arm이 있고, 보통 이렇게 세 개, 형상이나 모양이 좀 다르고 크기 다르고 이렇지만 기능적으로는 보통 요 세 가지. 근데 왜 이렇게 많이 형성이 되어 있을까? 이런 생각도 해봐요. 그만큼 차량이 고성능 차들, 뭐 포르쉐도 마찬가지예요. 포르쉐도 네 개, 다섯 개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일반적인 차보다 이런 고성능 차에 이렇게 암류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만큼 뒤쪽에 이 alignment 따라가는 힘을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조향이죠. 앞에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뒤에도 중요해요. 이 차들은 제가 실제로 봤기 때문에. 왜? 내 앞에서 운전하는 사람이 이렇게 하는 걸 봤어요. 저는 그게 뭐 드리프트 연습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. alignment가 워낙 틀어졌기 때문에. 그게 제 지인이었거든. 지인이 황 하다가 뒤에가 빡! 운전을 왜 그렇게 하는데? 라니까. 자기도 놀랬대요. 자기가 의사와 상관없이 빗길이었단 말이에요. 그만큼 뒤쪽에 이 alignment가 안 맞고 arm 종류의 문제가 생기면 그만큼 주행 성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차도 봐봐, 지금 조수석에 이 타이어하고 운전석 타이어죠. 이 마모 상태가 안쪽이죠. 같은 연식에 같은 날 달았을 거예요. 이 타이어는 분명히 제가 연식 확인해 봤거든요. 달라요. 마모 상태가. 얘보다 운전석 쪽이 더 많이 달았다. 아, 그럼 우회전을 많이 했나? 그러기엔 좀 웃기지 않나? 몇만 킬로를 타는데? 몇만 킬로 타는 우회전만 할 수는 없잖아. 우회전 맞네. 어, 좌회전이네. 좌회전만 많이 할 수는 없잖아. 그렇잖아요. 운전하다 보면 어느 정도의 편마모라 해도 어느 일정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, 현재 보면 트레드 상태가 그만큼 차이가 난다. 이 말은 하체 소음도 문제지만 이 alignment를 이 보는 arm들의 상태가 좋을수록 좀 늦게 틀어져요. 노후가 되면 고무가 주저앉고 하기 때문에 alignment는 무조건 틀어질 수는 있지만, 이렇게 편마모가 생겼을 때, 특히나 좌측과 우측의 마모 상태가 다를 때는 arm 종류의 노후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소음 날 때도 있죠. 그럴 때 이 arm 종류죠. 하체를 확인을 해줘야 돼. 일단 오늘의 이 마세라티는 하나만 바꾸면 안 돼요. 다 바꿔야 돼. 그렇더라고. 경험상 그래요. 한, 한 두세 가지 양쪽으로 바꿔봐야 시간이 그렇게 많이도 아니에요. 얼마 안 지나면 소음이 또 나요. 진짜 다단계로 얘 어느 정도 나면 좀 있다가 얘 나고, 좀 있으면 또 얘가 나고. 그만큼 arm 종류가 많다 보니까 새 arm이 들어가면 다른 arm들이 하중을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제가 느낄 때는. 그러다 보니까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다른 arm들이 꼭 그때는 상태가 좀 괜찮은 것 같았는데 빨리 나요. 그 소음이. 그러다 보면 고객들 뭐라 했어요? 얼마 전에 바꿨는데. 이거래요. 그러면 서로 난처해져. 그렇기 때문에 마세라티, 기블리, 꽈토로포르테, 르반떼 이 종류들은 이왕이면 한 번에 싹 바꿔야 됩니다. 그럼 이제 어떻게 바꾸는지, arm 종류가 또 어느 무슨 무슨 종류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이쪽에 올려주고, 어차피 쟤도 빼야 돼요. 일단 이쪽 하나 같네. 이렇게 보면 부싱에 있던 고무지 비트 이제 막 비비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야. 파손되기 시작하니까. 아, 그 다음에 여기 풀고, 오케이. 음. 하체를 지금 하나하나 탈거를 하고 있어요. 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. 제가 이 차량은 이 하체를 다 교환을 하고 나면 alignment를 봐야 돼요. Alignment. 이 볼 때 특히 지금 현재 이 라인을 탈거하기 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설명드린 거예요. 보통 우리가 toe-in이라 하죠. 타이어가 직진 성능을 가질 수 있게끔 out, in 이런 식으로 해서 조정이 가능합니다. 뒤쪽 바퀴도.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없는 차도 많고, 그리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도 하나밖에 없어요. 보통 흔히 말하는 이런 toe-in 볼트식의 위쪽에 형성을 하고 있어요. Toe-in 볼트라고요. 물방울이라고도 하는데 국산차에도 이런 볼트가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. Alignment를 이제 맞출 때 이런 식으로 삽입이 되면, 이런 식으로 삽입이 됐을 때 물방울 모양을 회전을 해주고 좌우로 이렇게 조정을 해주면서 타이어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지 바깥쪽으로 빠져야 되는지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는 볼트예요. 이런 형식은 보통 일반적으로 다 아세요. 근데 하나 더 있어. 바로 여기. 얘도 마찬가지로 타이어가 좌우 앞뒤로 안쪽으로 말릴 것인지 바깥쪽으로 말릴 것인지 그렇게 할 때 조정을 하는 건데, 보통 그냥 요것만 돌리더라고. 그렇게 되면 큰일 납니다. 왜? Alignment 집에서도 많이 부숴먹고 그렇게 해요. 이 볼트를 유림을 해야만 이 안에 조정해주는 toe-in 철판이라요. 철판. 이 철판 디귿자 철판인데 잘못했다가 이게 파손이 돼요. 그랬을 때는 부품을 주문해야 되는데, 일반적으로 제가 교환을 해봤어요. 일반적으로 없어요, 국내에. 한 육 주, 칠 주 이 정도 소모가 돼요. 그리고 정말 이거 탈거하고 나면 철판 이거 보일 건데 저게 그렇게 비싸다고 라고 다시까. 그때 한 삼 년 전에 제가 한 바꿨는데 그때 이십 얼마였어요. 그때 당시에 삼 년 전에. 그럼 지금 정도는 더 올랐겠죠? 그만큼 조심해야 되고 또 저게 파손이 되면 alignment가 안 맞아요. 그랬을 땐 또다시 편마모가 오는 조건이 됩니다. 일단 나머지 부품도 탈거해 보도록 할게요. 스프링이 이 차 무게를 지탱을 하고 있잖아. 그만큼 탄력이 반발력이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위험해. 그래서 이거 할 때 좀 땀도 나지. 아까 힘도 많이 썼고. 볼도 이거 안 좋네. 손으로 이렇게 말랑말랑하지 않거든. 보통 뻑뻑한 느낌이 되는데 까딱까딱 그냥 살짝만 줘도 아니 소리 나겠다 충. 됐고. 그러니까 하나만 바꾸면 안 되고 바꿀 때 같이 바꿔야. 얘는 완전 돌았잖아. 이거 다 우둘투둘 하잖아. 여기 비해서 차이 난다 이거. 이렇게 뭐 간섭이 있었네. 이런데 다인 거 보니까 자국도 있고 비볐다는 소린데. 자, 마세라티 하체발이라 해요. 우리가 보통 이 하체 부품들을 다 탈거가 됐어요. 물론 쇼바도 있어요. 근데 쇼바는 문제가 아직 없기 때문에 쇼바를 제외하고 모든 이 부품들 다 탈거가 됐어요. 탈거가 됐는데 이렇게 그냥 신품과 고품이죠. 확인해 봤을 때 육안상으로 봐도 이런 고품에 원래 장착된 이 부품들이 부싱이 많이 손상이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고무가 회전을 했죠. 원래 자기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이게 도는 거야. 그러면서 유격과 이 소음이 발생하는 거예요. 근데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싱 손상이 돼서 소음이 난다. 그럼 얘만 바꾸면 되지 않냐 라고 보통 생각을 하실 거야. 근데 이 작업을 해보면 왜 이 녀석들은 얼마 안 있다가 또 다른 곳에 문제가 생기는지 알 수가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실제로 소음 같은 경우는 여기서 났겠죠. 양쪽에 이 녀석. 하지만 다른 곳에서도 보면 얘도 부싱에 손상이 가있고, 그리고 얘도 음, 얘도 뒤집어졌네. 얘도 뒤집어졌고, 그리고 여기 쇼바를 지탱이 로어, 얘도 이 고무가 까딱까딱해. 그만큼 이 모든 제품들이 다 손상이 가기 시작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번 수리를 할 때 이 녀석들은 소리가 나는 부위만 교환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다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. 그럼 이제 장착을 해보면 소리가 안 나겠죠. 일단 장착부터 진행하겠습니다. 훅. 오케이. 오케이. 우와, 빡빡하네. 오케이. 자, 마세라티 기블리 프론트가 아닌 리어 쪽이죠. 리어 쪽 하체 수리가 완료가 되었어요. 좀 다른 차량하고 좀 다르죠. 보통 lower arm에 소리가 났다. 그러면 lower arm 양쪽을 바꾸든지, 아니면 upper arm이 소리가 난다. 그러면 upper arm을 바꾸든지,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수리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 근데 얘는 어쩔 수 없이 부분적인 수리가 아니라 이 많은 부품을 여덟 가지, 한 열 가지였네요. 열 가지에 되는 이 부품을 모두 바꿔야 된다. 왜? 한쪽에 어느 정도 문제가 발생을 하면 다른 부품들도 똑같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손상이 가기 때문에 한번 바꿀 때 같이 바꿔야 돼요. 안 그러면 오해만 생겨. 바꿨는데 또 소리가 나요. 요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. 그리고 특히 alignment 볼 때 그 디귿자 있죠, 철판. 이게 중요합니다. 바로 이 부품이에요. 현재 이 부품 원래 탈거를 잘 안 하는데 탈거를 한 이유가 이런 식으로 좀 조정을 해줄 거예요. 보시면 여기 이탈됐어요. 반대쪽 이탈 안 된 부분. 자, 원래 이렇게 볼트와 면이 일치해서 안쪽이 안 보여야 되는데 반대쪽은 보이기 시작했죠. 이거는 아마 그 볼트 잡아주는 이 하체 볼트를 풀지 않고 조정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휘어요. 걔를 꼭 손상이 안 가게끔 풀어주고 볼트를 풀어주고 나서 조정을 해야 되는데 안 하시는 경우가 한 번씩 있더라고요. 그러다 보면 alignment가 안 맞아. 그렇게 됐을 때 편마모도 생길 거고, 그리고 주행 성능도 떨어지기 때문에 항상 유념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하오르모터스 비주얼 담당 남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